매일의 삶에서 수많은 색채를 접하게 되는데요. 무심코 지나갈 수 있는 이 색채가 인간의 사고와 세계관에 상당한 영향을 준다고 합니다. 오랜 기간 다양한 영역에서 색채 관련 자문을 맡아온 한국 KMK 색채연구소 김민경 소장을 만나 교회와 일상 가운데 적용할 수 있는 색채 원리를 알아봤습니다. 허성진 기자입니다.
김민경 소장은 대한민국 1호 컬러리스트입니다. 오랜 기간 색채의 과학성을 연구하며 국내외 기업의 컨설팅을 맡아온 김 소장은 최근 교회 내에서 다양하게 적용할 수 있는 색채 활용을 적극 제안합니다. 김 소장이 색채를 중점적으로 연구하게 된 계기는 유학 시절 색채가 사람의 사고와 세계관에 지배적인 영향력을 줄 수 있다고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인간이 눈을 딱 뜨는 순간에 제일 먼저 보는 게 색이에요. 사물을 보던 아이가 엄마 얼굴을 보던 모든 것들이 색이거든요. 근데 하루에 볼 수 있는, 뇌에 입력될 수 있는 색의 칼라가 한 3,700가지가 메모리가 돼요. 매일같이 보는 그 색이 그 사람의 사고를 만들어줘요.
김 소장은 역사적으로 오랜 기간 색채가 교회에 적용돼 왔다며 지금 시대에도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색채를 적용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유럽의 어떤 성당이라든가 교회를 가서 보면 스테인글라스부터 시작해서 색이 입히는 과정이 굉장히 많거든요. 건축물에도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 전체 색깔을 바꾼다는 것을 말하는 것보다는 요소 요소에 거기에 맞는 칼라를 조금씩 적용해줘도 굉장히 멋스러운 어떤 교회의 환경이 될 수 있거든요.
김 소장은 색채가 주일학교 유초등부와 청소년들에게 효과적인 교육의 도구가 될 것이라며 색채를 통한 성향 분석을 통해 아이들에게 필요한 보완색을 제시해 줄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과거와 달리 틀에 박힌 환경과 과다한 스마트폰 사용 환경에 노출된 아이들에게 보완색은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도시화되면서 아파트라는 어떤 문화의 동선의 문화가 계획적으로 돼 있으면서 거기서 보고 자라고 느끼고 부모가 해주는 역량에 따라서 아이들의 성향이 바뀌기 때문에 조금 더 부모가 생각을 한다면 이렇게 아이들한테 보완 칼라, 휴먼 칼라 넣어주면 좀 생각이 바뀌죠.
이외에도 김 소장은 색채 선호도 분석을 통해 교회 사역에서 발생할 수 있는 분쟁을 최소화할 수 있다고 설명합니다.
교회에서 어떤 일을 시작할 때 성향이 틀리다 보니까 의견이 분분할 경우가 있어요. 그랬을 때 그 사람들을 색으로서 얼마든지 적용해서 성격 분석이 돼요. 그래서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분들을 묶어서 같이 해놓고 그 다음에 일을 추진할 때 yes or no를 하면 굉장히 심플하거든요.
단순하지만 작은 변화를 통해 교회뿐만 아니라 일상의 영역을 보다 나은 환경으로 바꿀 수 있다는 그녀의 조언이 어두움이 만연한 시대에 또 하나의 희망으로 다가옵니다. CGN 투데이 허성진입니다.